어떤 곡이 베스트죠?
전 어떤 곡을 하든 빌런즈랑 함께 한다면 다 좋습니다.
오, 이런 모범 답안을 그래도 그래도 하나만 꼽아야 된다면 뭘까요?
아? 어, 저는 방금 했던 Money on My Mind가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분위기 좋은 와중에 종수 씨가 할 말 있다고 합니다.
종성이 울상이에요.
이거를 나한테 이렇게 넘기다니. Come on! Come on! 죄송합니다. 자, 이제 공연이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Come on! Come on! 감사합니다.
그래도 오늘 우리 빌런즈 분들이 기대하고 있을 무대들이 좀 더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직은 아직은 서 서운? 아쉬워? 아, 죄송해요. 아직은 아쉬워하지 않아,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 아시잖아요. 아직 재밌는 거 많이 남아있는 거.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뭐냐? 목소리와 체력입니다. 남아있나요, 여러분? 아직 체력 남아있어요? 배터리 몇 퍼센트 남았어요? 백 퍼센트? 좋습니다.
그래도 체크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유, 확실하시네요.
네, 확실히 체크해야 되거든요, 이거.
좋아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스탠딩 먼저 체크해 볼게요. 자, 소리 질러. 네, 제가 작게 얘기했잖아요. 제가 작게 얘기하면은 작게 했다가 크게 했으면은 크게 빡 했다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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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이번 이 층은 좀 다르게 해볼 거예요. 제가 하면은 하면 돼요. 진짜 해주세요, 돼요. 약속. 어? 말 나온 김에 플로어도 같이 할까요? 내가 하면 하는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크게, 더 크게.
귀엽구만. 나보다 좀 더 귀엽구만.
아, 굉장히 귀엽네요. 우리 그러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무대 한번. 근데 우리는 아, 알면서 왜 이럴까?
아, 이거 다 해주시는 거야.
다 알면서 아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어, 우리 우리 좀 민망하실까봐. 민망하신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무대 좋은데?
좋습니다.
가봅시다. Come on!